자, 첫 번째, 무풀 vs 악플.
네. vs.
<laughs>
아니, 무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 동생의 언니 추리.
동생 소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유튜브 상에서 되게 핫한 게임이 있더라고요. 밸런스 게임.
밸런스 게임 알아?
밸런스 게임.
이게 실제로 일어날 일도 아닌데 괜히 고민하게 되는 이상한 게임이야.
아, 진짜요? 고민을 한번 해봅시다.
근데 너무 고민하면 안 돼요. 질문이 딱 끝났을 때 3초 안에 대답하기. 유튜브를 새로 시작했잖아요.
네.
그래서 첫 번째, 악플, 무풀. 둘, 셋.
무풀! 악플은 보면은 스트레스 받으니까 아예 그 스트레스가 없는 게 더 나으니까.
너무 맞아. 뭐 관심이 없어서 슬프긴 하겠지만 그래도 악플보다는 나을 것 같아. 안 좋은 관심보다는 그냥 관심이 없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저도 공감입니다.
두 번째, 구독자, 조회수. 둘, 셋.
구독자.
구독자! 사실 둘 다 중요하긴 하지만 어,
그쵸. 구독자가 많아야 조회수가 많을 수도 있으니까.
맞네, 맞네, 맞네.
네.
어, 맞아.
<laughs> 맞네, 맞네, 맞네.
음,
자, 그럼 이건 좀 되게 형식적이고 그냥 보편화된 건데 한번 하고 갈게요.
네.
짜장, 짬뽕. 둘, 셋.
짬뽕.
짬뽕. 와, 그러니까.
오, 잘 맞는다.
물냉면, 비빔냉면.
아, 이거 좀 어려운데.
둘, 셋.
물냉면.
왜,
<laughs> 응, 아, 응, 응, 물, 응.
근데 옛날에는 비빔밖에 안 먹었는데 요즘엔 물을 먹어.
오.
그래갖고 대답하기가 너무 힘들었어.
<laughs> 그래서 무, 비 이랬나?
어, 어. 대답하기 너무 힘들었어.
그럴 수 있죠.
음. 결론은 비냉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물냉을 먹고 비냉은 살짝 고추장 맛이 너무 싫어요, 저는.
심해가지고.
네, 그래서 물냉이 좋다고 생각해요, 저 개인적으로.
앞으로 전화만 하기, 앞으로 문자만 하기. 둘, 셋.
전화.
전화! 목소리를 못 듣잖아.
그니까.
어.
근데 여자들은 솔직히 보이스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좀 목소리를 듣고 싶고 그 사람의 목소리를 인해서 이렇게 더 마음에 우러나고 소통되고
음. 그 사람이라면 어떤 남자를 얘기하는 건가?
아, 뭐 남자도 되고 여자도 되고 어쨌든 심리적으로 살짝 소리를 들으면은 아, 좀 이 사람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가 그게 잘 들리잖아요.
음. 어, 맞아, 맞아.
근데 카톡으로 하면은 막 인상을 쓰고 쉬 이러는데도 네?
<laughs> 맞아, 맞아.
이러면서 할 수 있으니까.
앞으로 해산물만 먹기, 고기만 먹기. 둘, 셋.
고기!
고기!
와우!
아, 고기를 안 먹을 순 없어.
고기지. 그럼 고기가 맛있지. 아, 일주일에 한 번씩은 고기는 먹어야 될 것 같아.
굶는 한이 있더라도 고기를 먹겠습니다.
거의 지금까지 다 둘 다 똑같은데?
또 그런가?
그 뭐지? 물냉, 비냉 어정쩡한 거 빼고.
아, 그거는 그것만 다르고, 그지?
앞으로 10년만 살고 엄청난 부자로 살기.
어려워.
지금처럼 100살까지 살기. 둘, 셋.
100살!
지금까지. 지금처럼.
나는 100살.
나도 지금처럼 100살까지.
언니도. 왜냐면은 70년 뒤에 이 세상이 엄청 바뀌어 있을 거고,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그래도 오래 살고 싶어요. 오래 살고 싶어요.
두 분 다 오디션 출신이시잖아요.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간 적이 있죠.
오디션에 떨어졌을 때 무조건 위로와 격려, 냉철하지만 정확한 피드백. 둘, 셋.
격려, 격려.
냉철하지만 정확한 피드백. 왜요?
냉철하고 정확한 피드백은 약간 유튜브에서 요즘에 다 해주는 것 같아.
음,
그래서 나는 주변 사람들은 나를 좀 격려를 해줬으면 좋겠어. 그냥.
음.
굳이 막 밖에 나가서까지 일 얘기 들으면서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은 것 같아.
저는 오디션 보고 나중에 탈락하고 나서 너무 자신이 미워지는 거예요. 막 그나마 연습한 것만큼만 했으면은 괜찮았겠는데라는 생각이 너무 깊었고 몇 달 동안 연습을 해온 거를 그걸 발휘 못하고 다 망쳐버리니까 막 그래가지고 누가 뭐 아무리 위로를 해도 내 자신의 그런 원망이 좀 컸어요.
어, 음.
자신에 대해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이런 게 최고지.
그래 그래 공감.
음.
하나만 먹어야 된다면 토마토마토, 토맛, 토마토.
뭐라는 거야?
지금 한국어 맞죠?
에드워드 뭐라는 거야?
토마토마토.
에? 뭐라는 거야? 토마토마.
아,
아,
자, 둘 중에 하나만 먹어야 된다면 토마토마토, 토맛, 토마토. 둘, 셋.
토마토마토.
토마토마토.
어.
우리가 토한 거를 먹어야 된다고.
토마토 맛이 나는 토를 먹겠느냐. 우리가 방금 그거 선택했거든?
어, 아, 그런가?
아니면은 토 맛이 나는 토마토.
맛이 나는?
토마토인 줄 알고 먹었는데 토 맛이야. 오 해가지고 먹었는데 어 괜찮네?
아, 그런 거, 그런 거.
이러니까 우리가 그걸 방금 고른 게 그거야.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어렵겠지만, 어렵지만 됐어.
그니까.
다음.
같은 날 어디로 갈 거예요? 애인과의 기념일, 10년지기 친구의 생일.
와, 씨.
이건 선택 안 해도 될 것 같아.
왜?
나는 데이트하러 갈 것 같아.
둘, 셋.
데이트.
데이트.
<laughs> 언니, 언니는 친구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친구 파티 갈 것 같아.
나? 아니, 그래도, 아니, 나 그래도 남자친구 기념일 해야지. 갔다가 가는 한이 있더라도. 친구 생일은 또 계속 관계를 잘 유지해온 친구라면은 다음 생일도 또 있는 거고, 또 다음 생일도 또 보낼 수 있는 건데, 남자친구는 혹시나 이제.
응.
<laughs>
나는 남자친구가 우선이야. 그냥. 응.
소연이 데리고 가는 사람 되게 좋겠다.
아,
자, 무엇을 갖고 싶어요? 지금 당장 1억, 10년 후 10억.
10억!
지금 당장 1억.
난 10억.
1억.
10년 후 10억.
음,
<laughs> 나 모르겠다. 1억으로 뭐 얼마만큼 부귀영화를 누릴지 모르겠어. 응, 응.
음.
전 지금 그냥 열심히 살다가, 열심히 10년까지 살다가, 10년 뒤에 10억 받고 편안하게 살래.
지금 만약에 1억이 생긴다고 하면은 그거 가지고 뭐 어떻게 해보려고 할 것 같아요.
응. 아, 그 1억이 10년 뒤에는 10억 이상이 될 수도 있다.
어, 어, 나 그 1억 가지고 뭐 다른 거 방향으로 해보고 싶어요.
음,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하하하.
바닷가로 놀러 갔는데 어떤 친구랑 같이 가고 싶어요?
네.
얼굴 탄다고 선크림 계속 바르면서 징징대는 친구.
아, 싫어.
해산물 못 먹는다며 다른 거 먹자고 징징대는 친구. 둘, 셋.
선크림. 또 뭐야?
해산물.
해산물?
어. 근데 이게 문제가 되게 애매한 게 징징대는 친구가 싫어.
응.
그러니까 아, <laughs> 같이 갈 거면은 그냥 그치, 그치.
그 좋아하면 없어. 그럼 기분 좋게 가야지.
아, 타. 이러. 못 먹어.
있어, 근데 그런 애들이.
그래서 원래 친구랑은 여행을 꼭 가봐야 돼.
여행 친구들이랑 가끔씩밖에 안 가잖아, 여행은 사실. 뭐 그거 때문에 뭐 조금 그렇다고 여행 가가지고 조금 싸웠다고 해서 뭐 안 보고 또 막 이런 건 또 아닌 것 같아.
그치.
집에 왔는데 나만 좋다고 쫓아다니는 바퀴벌레 한 마리.
응.
나만 보면 숨어버리는 바퀴벌레 1000마리.
와, 한
둘, 셋.
천 마리.
마리.
천 마리.
뭐라고요?
천 마리.
한 마리.
언니 한 마리.
둘 다 싫긴 한데, 그래도 1,000마리가 내 방에 있다고 생각하니까 소름 돋아.
응.
그냥 한 마리 그냥 뭐 보다 보면 정 들겠지.
쫓아다.
한여름에 24시간 선풍기, 2시간만 에어컨. 둘, 셋.
에어컨.
선풍기.
2시간만이라도 좀 차갑게 입고 싶은?
나는 2시간 동안 하고 나서 적응이 돼버리면 그 나머지 시간이 너무 괴로울 것 같아.
응. 뭔지
뭔지 알지? 그래서 그냥 미지근하게 그냥 계속 차라리 하면은 조금 몸이 그나마 적응되지 않을까.
<laughs> 뭔지 알고. 응. 음. 음. 그치.
내가 근데 그래 본 적이 있어. 근데 막 샤워를 막 몇 시간에 한 번씩 했지.
그치. 여름에는 샤워를 진짜 자주 하는 편.
더워가지고.
여러분이 타임머신을 탄다면 10년 전 과거로 돌아가기, 10년 후 미래로 돌아가기.
타임머신이 뭐죠?
둘, 셋.
미래.
10년 전. 저는 보고 싶은 사람도 있고, 더 열심히 뭔가 하지 않을까.
음.
여튼간 꿈은 똑같을 테니까.
미래가 어떻게 바뀌어 있을지도 볼 수 있고, 어떻게 살고 있는지도 볼 수 있고.
남자로 넘어갈게요.
응?
아,
털복숭이 존잘남, 백털 존잘남. 둘, 셋.
털보.
털복숭이. 그치. 아니, 그거, 백털은 아픈 사람 아니야? 그거는. <laughs> 나는 수염 없는 사람을 좋아하긴 하지만, 내가 왠지 병수 받으러 될 것 같아서.
어, 저도요. 병원 빨리 끌고 가자.
남자입니다, 또. 병든 20대, 건강한 50대.
근데 평생 살아야 되는 거죠?
네, 둘, 셋.
건강한 50대.
20대. <laughs> 슬프다. 난 병든 20대.
저희한테는 20대가 좋죠. 또래기도 하고. 근데 나는 아픈 사람을 내가 데리고 지금 살 수 있을까 싶어.
음, 나는 그래도 아픈 사람을 선택할 것 같아요.
음. 일도 못하고 네가 먹여 살려야 돼.
먹여 살릴 겁니다.
오.
바람기 다분한 평생 존잘남. 나만 바라보는 평생 평범남. 둘, 셋.
평범남.
평범남.
아, 이거, 그치. 발음이 좀 이상했지. 평범남.
평범남.
<laughs>
평범남. 평범남이 우리를 바라보고 평생 동안 우리한테만 집중한다는 거 되게 고마운 일이죠.
응, 맞아, 맞아.
음. 바람 피면 저리 가.
얼굴도 뭐 계속 보다 보면은, 이런 얘기가 있거든.
질려. 응,
못생긴 사람이 결혼했는데 싸웠어.
응.
그럼 얼굴 보면 더 화난대.
그니까 재수없어.
바람 피면서, 잘생겨봤자 뭐해.
그럼.
음.
자, 다음입니다. 나쁜 남자, 다정다감한 남자. 둘, 셋.
나쁜 남자.
다정다정. Why?
나쁜 남자는 남들한테는 뭐 되게 나빠도 괜찮은데 나한테는 잘해주는.
근데 소연이 나쁜 남자한테 끌린다.
응.
난 다정한 남자.
근데 나쁜 남자가 매번 나쁜 것도 <laughs> 아닌데.
아니, 그렇게 따지면은, 에이.